아시아타임즈는 제십 대 경기도의회 후반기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장을 맡은 박창순 위원장을 인터뷰했습니다. 먼저 정치 철학을 들어봤는데요.
의원은, 정치하는 사람은 일을 찾아서 하고 만들어서 해야 된다. 집행부에서 오는 그 안건만 가지고 이렇게 심의하고 있으면은 그건 제대로 하는 일이 아니다. 본인이 처음부터 이렇게 일을 만들어서 하고 찾아서 해야 그 일이 이렇게 온전히 지역 주민들을 위한 일이 될 수밖에 없다. 아, 제가 지난 십 년 동안 십 년 이상 기초의회부터 광역의회까지 이렇게 거치면서 이렇게 보고 듣기고 했었던 그런 어, 생각이 거기에 미쳐 있습니다. 이제 문자 메시지한 방식인데, 에, 지금 약 오천 명 가까운 분들한테 매주 월요일 열 시, 에, 정확히 매주 월요일 열 시, 에, 이거를 지금 의정 보고, 그 다음에 또 알아야 될 소식, 에, 제가 판단의, 판단의 근거가 될 그 여론조사의 데이터, 이런 것들을 지금 그 병행해서 하려고 십 년 넘게 지금 해오고 있는 저만의 그 방식입니다. 그때 그때 제가 사회에서 일어난 문제, 지역에 대한 문제, 에, 이런 것들을 가지고 꾸준히 하다 보니까 본인들이 그 이 멀게만 느껴졌던, 어, 도정에 직접 참여하고 있다, 이런 지금 느낌을 갖고 계시고요.
상임위 중요 현안으로는
여성정책연구원, 이게 여성재단화 지금 그 대-, 하겠다고 진작부터 얘기는 돼왔었지 않습니까? 어, 그러다가 실현되지는 않았었는데, 그게 이제 집행부에서도, 어, 동의를 한 상황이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연구의 기능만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사업, 사회, 사업의 기능도 추가를 해서 이제 재단화하는 것이 이제 당면, 어, 문제로 지금 떠올랐고요. 어린이집 문제들은 이제 요즘은 저출산 시대, 그 다음에 또 본시가지 같으면은, 어, 아이들이 지금 굉장히, 예, 줄어들었습니다. 많이. 그래서 거기에 대한 지원 대책, 예를 들자면은, 어, 조리사 인건비, 예, 조리사 인건비가 지금 인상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에 지금 와 있고요.
올 초 디지털 성범죄가 사회적 공분을 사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이 디지털 성범죄는 어, 사실 꼭 이번에만 지금 그 있었던 문제는 아니고 지속적으로 해왔었던 문제인데, 에, 표면, 표면에 이렇게 떠오르고, 어, 더 심각하게 문제화 이렇게 되는 인식을 하게 된 계기가 올 초에 있었던 그 엔번방 사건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인데, 여기에 대해서 문제만, 문제를 문제로 인식만 하면 안 되겠죠. 거기에 대한 대책이라든지 재발 방지, 어, 강력한 처벌 이런 것들이 함께 병행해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는데, 결국은 이런 것도 예산의 지금 문제예요. 경찰서하고 유기적인 협조가 필요한 부분이에요. 어, 특히나 경찰에서는 이런 문제가 이제 신고가 들어오고 이렇게 접수가 되면은 거기에 그 관련 전문가가 같이 이렇게 병행해서 가서 확인하고 조치하고 해야 되는데, 경찰서에는 그런 만한 그 인력이라든지 예산이 없거든요. 내년도에는 조금 더 그 부분들이 증액되고 인력도 저 보강돼 가지고 조금 더 나아질 거라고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성교육의 현실에 대한 생각도 들어봤습니다.
아이들한테 성이 그렇게 나쁜 게 아니고 아름다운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기조의 바탕을 두고, 어, 좀 과감하게, 예, 좀 알릴 건 알려줘야 된다. 이미 아이들은 거기 수준 이상 가서 지금 호기심을 가지고 보고 있고 또 그렇게 행동들을 하고 있는데, 에, 뒤떨어진 교육만 가지고는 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성문화가, 아, 단지, 에, 나쁘고 퇴폐적인 게 아니고, 어, 우리 일생에, 일사, 일생에 꼭 필요한 그 과정이다, 아, 아름다운 것이다 라는 것을 사회적인 함의가 지금 벌써 이루어져야 될 때라고 보여요.
끝으로 도민께 다음과 같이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최대의 명절인 추석조차도 고향에 가지 말자라는 얘기가 나올 만큼, 어, 심각한 상황입니다. 어, 이럴 때일수록, 에, 서로, 에, 격려하고 또 이웃을 한번 더 살펴보는 그런 저 시간을 좀 가져봤으면 하고요. 우리가 막연하니 이렇게 발전을 위해서 앞만 보고 이렇게 달려왔던 것을 한 번쯤 뒤돌아보는 반추를 해보는, 어, 그런 시간을 한 번쯤 가져볼 필요가 있다. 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이렇게 찾아서 하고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서 현재 상황을 이렇게 타개하고 대책을 세울 때까지 진중하니 이렇게 일을 해 나갈 것이고요. 용기 잃지 마시고 도민들께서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 잘 대처해 나갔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다가오는 명절 편안하시고 어느 때보다도 좀 다르긴 하겠습니다만은 가족과 함께하는 그런 좋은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아시아타임즈 신선영이었습니다.